혹시 50대를 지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절대 외면하지 말아야 할 화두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지난 2020년 6월 보험연구원 논문에 실렸던 내용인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50대에 어떤 일자리에 있느냐가 65세 이후의 빈곤율을 결정한다. 안녕하세요. 콕알 TV 이종범입니다. 50대 일자리가 65세 이후의 빈곤율을 결정한다는 문장을 접하면서 처음엔 아주 갸우뚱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나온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아, 충분히 그럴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오늘 영상 제목도 50대 일자리가 65세 그 이후의 빈곤율을 결정한다 라고 정했습니다. 직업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직장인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50대는 다른 직장으로 이직하는 예가 많지 않은 나이입니다. 또 직장 내에서도 적지 않은 연봉을 받는 위치에 있는 나이이기도 하죠. 물론 기업의 임원이거나 회사가 존망을 걱정할 만큼 위험한 상황에 노출된 상태가 아니라는 전제를 세운다면 법정 정년까지 근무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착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남들 하는 것처럼 청약저축 가입하고 급여의 일정 부분을 저축하면서 3040 기간을 보냈다면 50대 시점에서는 크기의 차이만 있을 뿐 자기 집 한 채 정도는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죠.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면 가장이 50대 언저리를 지날 즈음 자녀들은 어느 위치에 있을까요? 역시 개인의 차이가 있지만 보편적으로 고등학교나 대학에 다닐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아마도 자녀 교육비에 대한 부담이 커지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을 지나는 가장에게 자녀 학자금을 지원받는 문제가 노후 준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50대 언저리를 지나고 있는 가장의 입장에서 볼 때 자녀 교육비를 지원받는 것은 은퇴 준비 차원에서 경제적 안정은 물론이고 심리적 안정까지 도모할 수 있을 만큼 그 영향력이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50대에 진입하면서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50대 시점의 일자리 환경과 자녀 교육비 그리고 노후 준비 등을 엮어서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영상의 내용이 저의 경험값에 기초한 것인 만큼 옳고 그름의 차원이나 비교 우위와 비교 열위의 차원으로 해석하는 일이 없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녀 1인당 연간 대학 교육비는 얼마나 될까요? 순수한 교육비와 학교 생활을 이어가기 위해 추가되는 비용까지 생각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먼저 교육부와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서 2020년 8월 31일 대학정보공시 분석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2019년 일반대학 교육대학의 학생 1인당 교육비는 1,590만 1,000원이었습니다. 국공립대학은 1,797만 4천원, 사립대학은 1,523만 원이라고 발표했죠. 뿐만 아니라 수도권 대학은 1,785만 8천원, 비수도권 대학은 1,427만 8천원이었습니다. 참고로 연간 1인당 교육비로 2천만 원이 넘는 대학도 있는데요. 성균관대 2,788만 원, 카톨릭대 2,472만 원, 고려대 2,455만 원, 아주대 2,278만 원, 한림대학교 2,138만 원, 한양대학교 2,135만 원, 한국항공대 2,118만 원, 마지막으로 울산대 2,049만 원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 대학 교육대학생 1인당 교육비 1,590만 원은 순수한 대학 등록금입니다. 더하여 월세와 식비, 교통비, 용돈 등을 추가하면 1년간 대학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돈은 훨씬 커질 것입니다. 가령 월세로 40만 원을 지급한다면 이것만 해도 연간 480만 원입니다. 거기다 세금까지 더하면 연간 500에서 600만 원은 좋게 더 들어간다고 볼 수 있죠. 그뿐이 아닙니다. 아침은 거르고 점심과 저녁만 먹는다고 가정해도 작게 잡아도 하루에 10,000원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물론 학교 식당을 이용한다는 가정에서 말이죠. 이것도 한 달이면 20에서 30만 원, 방학 빼고 연간 8개월로 환산하면 160만 원에서 240만 원 정도의 돈이 더 들어갑니다. 그렇게 따지면 학비, 월세, 식비, 기타 비용으로 연간 3천만 원은 좋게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학비는 부모가, 기타 비용은 자녀가 해결하는 예가 적지 않습니다. 모든 비용을 부모에게 부담 지울 수 없으니까요. 할 수 없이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필요한 자금을 보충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학자금 대출을 받지 않으면 등록금을 해결할 수 없는 학생도 부지기수죠. 그렇다 보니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초년부터 학자금 대출을 상환하느라 등골이 휘는 사회 초년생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폐일원하고 부모의 입장에서 순수한 교육비로 연간 1,600만 원 이상 지출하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일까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저는 2009년 10월 50대를 코앞에 둔 시점에서 현재 근무 중인 교육 전문기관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자녀 대학 교육비였어요. 3년 터울의 아들과 딸을 두었는데 두 아이 모두 음악을 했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부터 학비 외에도 이것저것 들어가는 돈이 적지 않았죠. 아이들이 대학에 들어가면 학비에 대한 부담이 대폭 가중될 것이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쯤 현재의 회사에서 같이 일하자는 제안이 들어오더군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도 제가 좋아하는 강의를 계속 할 수 있는 일이었고 고등학교는 물론이고 대학까지 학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로 다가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3년 터울인 둘째까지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 두 아이 모두 대학을 다니는 상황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학비도 2배가 될 텐데 도저히 감당할 상황이 아니라는 판단이 서더군요. 지금 생각하면 현재의 회사로 옮긴 것은 잘한 선택이었습니다. 아이들 학비가 해결되면서 노후를 준비하는 데 한결 여유가 생겼으니까요. 하루는 딸아이가 대학에 입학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교수님이 부모님 회사에서 학자금을 지원받는 학생들 손을 들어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손을 든 학생이 우리 딸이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작다고 말하더군요. 당시에 두 아이 등록금은 지금처럼 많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연간으로 계산하면 1인당 900만 원 정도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큰아이가 자취를 했기 때문에 월세가 35만 원이었어요. 연간 420만 원 정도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1년에 1,300만 원에서 1,500만 원가량 지불했던 것 같습니다. 큰아이가 군대를 마치고 복학할 즈음에는 딸아이도 대학을 다니게 되는데 그러면 학비가 2배로 늘었죠. 다행히 딸은 집에서 다녔기 때문에 월세에 대한 지출은 없었습니다. 두 아이 학비와 아들 월세를 더하면 1년에 대략 2,200만 원에서 2,500만 원가량 지출했던 것 같습니다. 기타 추가 비용은 아이들이 알바로 해결을 했죠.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겠지만 이 돈을 전액 제가 부담하는 것과 회사가 대신 부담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연봉 외에 추가로 2천만 원 정도의 추가 소득이 발생하는 건 직장인의 입장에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급여 외에 추가 소득이 확실한 또 다른 일을 하지 않는 한 말이죠. 그렇다고 대학 등록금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전액 장학금을 받으면 해결되겠지만 공부하는 머리는 아니었거든요. 연말 종무식대로 기억을 합니다. 직원들이 함께 회포를 푸는 술자리에서 후배 동료가 내게 이런 말을 건네더군요. 형님, 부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가 부럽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런 대답을 하더군요.
저도 형님처럼 제 아이들이 대학에 다닐 때까지 근무할 수 있을까요? 당시에 후배 동료는 6살, 8살 된 아이들이 있었는데 대학에 입학하려면 적어도 10년 이상 직장 생활을 더 해야 했습니다. 그게 자신이 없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안정된 회사고 또 자기는 능력도 인정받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요. 약 10년이 지난 지금 결국은 제 말대로 되었습니다. 그 동료의 자녀가 학자금을 지원받고 있으니까요. 경기대학원 김병수 교수는 그의 책 은퇴 후 8만 시간에서 7차례에 걸친 인생 진로의 분기점으로 중3, 고3, 대학 졸업식, 첫 직장에서 3년차, 40대, 60대, 80대를 지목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40대는 직장 생활에서 여러 가지 갈등을 겪는다고 말합니다. 40대가 주로 갈등하는 문제는 이런 것들이었어요. 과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로 얼마나 견딜 수 있는가? 이 일이 내가 쌓아온 체면과 맞는 일인가? 지금 하는 일이 내 인생에 만족을 가져다 줄 수 있는가? 이 일이 품위를 유지하기 위한 경제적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는가? 10년 전 연말 회식 자리에서 함께했던 40대 후배 동료의 고민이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회사를 옮긴 것도 자녀 학자금에 대한 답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으니까요. 제 경우 두 아이에게 지급된 학비를 지원받지 않았다면 아마도 가장으로서 경제적 압박감이 상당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50대를 보냈다면 노후 준비는 엄청난 차질이 발생했겠죠. 회사를 옮기면서 교육비가 해결되다 보니까 그동안 엄두가 나지 않아서 미루어 두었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집을 짓는 일이었죠. 30년이 넘게 살던 단독주택이 노후화되면서 아버님과 우리 네 식구 그리고 강아지 두 마리가 함께 살기엔 불편한 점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주택을 허물고 그 자리에 노후 준비 차원에서 다가구 주택을 짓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젠 시간이 많이 지나서 웃으면서 이야기하지만 그 당시에 자녀 교육비를 해결할 수 없었다면 아마도 다가구 주택을 신축하는 일은 없었던 이야기로 끝났을 것입니다. 현 직장에 오기까지 첫 직장이었던 정밀화학 제조업체 실험실에서 11년, 대학 전문 입시교육학원에서 운영하는 학습 비디오 사업과 보험영업 세일즈맨, 보험교육 강사 등으로 약 10년, 그리고 지금 교육 전문기관에서 보험상담 및 은퇴설계 강사로 약 12년, 이제 은퇴까지 1년 정도 남았지만 개발하고 강의하는 것이 제 본업이기 때문에 은퇴 후에도 계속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때문인지 몰라도 50대에 어떤 일자리에 있었느냐가 65세 이후에 빈곤율을 결정한다는 보험연구원 발표가 새삼 와 닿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은 65세 노년기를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물론 능력이 뛰어난 분들은 입사 초년부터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또 한때는 철밥통 소리를 듣는 공기업에 입사해서 동년배들보다 한 발 앞서서 사회생활을 시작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노후 준비를 잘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노후 준비는 현재보다 미래에 방점을 두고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준비해야 하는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경우는 26살 정밀화학업체 실험실을 시작으로 2009년 현재 회사로 오기까지 오랜 시간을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50세를 코앞에 두기까지 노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시간을 갖지 않았기 때문에 생애 결단이 필요한 시점을 자주 놓친 것이 주된 요인이었죠. 하지만 50대에 들어선 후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 부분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쪽으로 결단하고 실행하는 50대를 보낼 수 있었던 것은 다행이라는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50대에 가졌던 생각을 40대, 아니 30대에 가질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땐 50대의 생각을 담을 만한 그릇이 아니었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오늘은 주제넘게도 50대 일자리가 65세 이후 빈곤율을 결정한다는 내용을 위해서 제가 경험한 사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 나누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은 보험연구원에서 발표한 것처럼 은퇴하기 10년 전인 50대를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서 노후 준비가 달라진다는 것을 저도 100% 동의한다는 것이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은퇴 설계는 은퇴하기 전까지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은퇴 후 사망하는 시점을 포함하는 인생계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긴 시야, 치밀한 계획, 그리고 행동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